나는 쫄보여서 나는 가질 자격 없거든? 강심장인 사람들 충분히 가질 자격 있지. 내가 이제 웬만하면은 이렇게 공지 뜰 때마다 좀 녹화를 해가지고 어, 유튜브 영상으로 좀 올릴게요. 어, 자, 지금 녹화를 시작했고요. 가니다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이번이 첫 업데이트 한번 봅시다. 좀 간단하게 볼게요. 이번에 신규 강림 레이드가 출시가 됐고요. 이번에 카로반이랑 빌람을 이 주, 이 주간 사 주 동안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 카로반은 좀 어려워요. 이번에 좀 가니다 업데이트 되고 나서 강림들도 좀 난이도가 올라갔거든? 어, 일단 카로반이랑 빌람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일 주년 이벤트, 이게 제일 중요한데, 야, 일 주년 이벤트면 솔직히 뭔가를 좀, 어, 주긴 해야 돼. 자, 이벤트 네 종이 있는데 원 플러스 원이랑 그리고 기념 페스타, 새해 복주머니 이벤트, 핫타임 이벤트. 자, 그리고 이 복주머니에서 그 부적 전설 상승을 준다고 합니다. 진짜 이벤트로 부적 전설을, 솔직히 이런 거 진짜 좋아. 어, 솔직히 부적 전설 지금 얼마야? 그래도 가격 좀 떨어졌겠지? 어, 이제, 이젠 진짜 네 자리 볼 것 같아. 어, 부적 전설 상승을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일 주년 기념 코스튬을 주는데, 어. 자, 일단 룬헌터 패스 저번 주에 진짜 완전 해자였죠. 저번에 했던 룬헌터 패스 안 산 사람 바보예요. 이번에는 좀, 어? 야, 잠깐만. 야, 희귀천장 준다. 이번에. 야, 이거 사야겠다. 나 대적금 필요하거든? 이거 향상된 희귀 등급 링크 룬 선택상자 이거 천장 주네요. 야, 이거 사야 되겠네. 이거는. 어, 이건 무조건 사야지. 야, 그리고 여기 일러스트 보면은, 야, 이거 부전상 아니냐? 그치? 야, 이거 부전상 다섯 개 주는 거 아니겠지? 어? 개소리 해봤고요. 아무튼 이거는 저는 살 것 같아요. 어, 부전상 다섯 개 이러고 있네요. 어, 그리고요, 크리스마스 이벤트랑 뭐 이벤트 다 종료된다고 합니다. 전승 무료 이벤트도 이젠 끝날 거야. 어, 전승 빨리 하세요. 전승 하실 거 있으면. 어, 그래도 레벨을 좀 격차를 줄여주네요. 레벨 격차를. 원래 이거 기존에 부캐릭터까지 같이 공용해서 쓰시던 분들은 그냥 팔십오 레벨까지만 좀 만드시면, 어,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이거 진짜 중요한데 크래프팅 비용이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. 솔직히 기존의 해마 비용? 진짜 말도 안 됐어. 진짜 말도 안 됐어. 야, 이거 진짜 잘했다. 솔직히 이거는 해주긴 했어야 돼. 아우, 너무 비싸. 그래, 이거 진짜 갓패치다, 이거는. 어, 그리고 몬스터 랜덤 버프. 아, 이것도 갓패치죠, 지금. 블랙홀 행운 방어 속성 전환. 솔직히 뭐만 하면은 다 말도 안 됐어, 이거는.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어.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개선을 해달라고 하니까 개선을 해주네. 어, 카오스 던전 뭐 이거 패스하고, 공허의 틈 패스하고, 뭐 볼 게 없는데? 시간의 성전은 몰라서, 어, 그냥 다 패스합시다. 음.
야, 이거 장신구 봐야지. 이거 진짜 지금 말 되게 많거든? 일단 희귀 간의 반지 먼저 볼게요. 희귀 간의 반지 같은 경우 지금 수치가 비정상이죠. 지금 지금 내가 삼십삼 티어 간의 반지인데 지금 치명도가 지금 고장났죠 지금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주냐. 업데이트 이전 생성된 희귀한 간의 반지의 고유 옵션은 수치는 유지가 된다고? 그러면은 뭐 저거 수치 안 바꿔준다는 거야? 그러면? 기존에 있던 거는 그러면 어쩔 수 없다는 거야? 그치? 내가 이해한 거 맞지? 야, 그러면 교체 가락제도 계속 유지하겠네. 그치? 잠깐만, 교체 얼마냐? 아, 씨발. 아, 나 진짜, 나 전에 이천삼백 원일 때, 아, 그때 샀어야 됐는데, 미친. 어. 어, 좆됐네. 아, 괜찮아. 필요 없어. 어. 근데 이럴 거 각오하고 안 산 거였어. 솔직히 저런 거 각오하고 산 사람들은 자격 있어. 나는 쫄보여서 나는 가질 자격 없거든? 강심장인 사람들 충분히 가질 자격 있지. 아무튼 이게 끝이네요. 음, 이게 끝이네.